주문번호 사 번 나왔나요? 네.
감사합니다. 주세요.
아, 쌤, 금요일 날 사진 좀 주실
네.
이게 사 대 보험 기준으로 하면은 가입 기간을 작성하는 게 나을까요?
네. 그냥 실제적으로 본인 일했던 기간을 작성을 해주세요.
이게 그쵸, 그러니까 가입이 조금 늦게 됐더라도 그 앞에서부터 작성하면 되는 거죠.
네. 네네네네네. 네. 어, 이 작성 구조를 토대로 내가 어, 성격의 장단점 항목을 작성을 해보겠다라는 걸 예로 들어볼게요. 아까 인재상 일 위가 어, 소통과 협력이었잖아요. 그것을 본인의 장점으로 강조하는 키워드로 잡았다라고 하면 같아요. 어, 내가 어떤 키워드를 녹여내겠다라고 했을 때 배경 스토리, 그리고 본인이 한 생각과 행동은 무엇이고 그 결과 배운 점은 무엇인지 한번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시면서 표현을 해주시면 그게 바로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방법이거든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또 하나는 이게 스타 기법이라고 해서 앞글자만 딴 건데 그래서 맨 처음 틀을 잡아두시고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자기소개서 합격의 비밀 첫 번째, 일관성이 있다. 그러면 꼼꼼하다 했는데 왜 이런 주제로 내용을 작성했지? 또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본인이 쓰고 과연 일관성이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직무에 대한 자신만의 정의와 경쟁력이 담겼다. 그러니까 웹디자이너 이렇게 검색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의 업무가 똑같나요? 담당 업무가 똑같아요? 다 다르거든요. 어. 어쨌든 명칭은 웹디자이너로 통일되어 있지만 회사에서 바라는 업무는 다 다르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있다. 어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고 취업하려고 입사 지원을 하는 거지만 그 많고 많은 회사 중에 왜 우리 회사여야만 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이 잘 녹여져 있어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직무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자비룸이랑 워크넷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자비룸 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직무사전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 이 두 가지 항목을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냐. 자, 첫 번째 지원 직무 이유. 그 다음에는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협업한 내용과 수행한 역할인데요. 근데 성장 과정이라고 해서 진짜 본인이 성장했던 과정을 작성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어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장 과정이라고 항목을 딱 설정을 해 두시면 그거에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. 내가 어떤 가치관으로 자라왔고 그 가치관이 현재에도 어떻게 미치고 있는지 어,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해 두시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, 여러분들이 쓴 자소서는 꼭 한 번씩 본인이 읽어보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올바른 띄어쓰기와 맞춤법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지, 지원 분야는 명확히 명시되어 있는지, 논리적인 표현으로 작성했는지, 그 다음에 기업이 꼽은 최악의 면접, 비매너, 노쇼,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항목으로 넘어갈 건데요. 어. 자격증은 여러분들이 이제 취득한 일자 기준이 아니라 어, 지원하려는 직무와 가장 관련 있는 자격증을 맨 윗줄로 어, 작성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됩니다. 그래서 뭐 간혹 발행처나 취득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이트 통해서 로그인 하시면은 확인 가능하니까.
저희 그 자바한 거를 경력에 제일 우선순위로 쓰라는 거죠?
대외 활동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, 경력 추가에 쓰는 게 아니에요?
네. 교육 이수 내역은 대외 활동 항목을 추가하신 다음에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화면은 이렇게 뜨는데 맞나요? 아니면 조금 빠른가요?
대충 똑같이 따라하면 되겠네요.
네. 근데 이 외에도 본인이 원하는 추가적으로 뭐 업종을 제한하고 싶은 게 있다면 더 체크를 해주셔도 돼요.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제 희망 근무 조건을 선택할 수 있는 칸이 나오거든요. 수정하기 버튼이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이력서가 최대한 많은 기업에 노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인턴직이랑 계약직까지 포함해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이 아니신 거예요?
예.
이력서 저장을 한번 눌러보세요.
아, 저장.
네. 실상 뭐 작성.